5월 14일 신명기 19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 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세 성읍을 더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망하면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도피성 제도를 통해 만나는 하나님입니다. 도피성은 의도치 않게 사람을 해치게 된 살인자가 도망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이런 도피성 제도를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첫째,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입니다. 당시는 복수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실행되던 시절입니다. 가족이 죽임을 당했다면 당연히 죽인 자를 해쳐야 하는 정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죽은 자도 안타깝지만 실수로 그를 죽인 자의 생명도 소중합니다. 하나님은 고의적인 살인이 아니고 실수로 인한 일이라면 살인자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비록 허물이 있는 사람이지만 그의 생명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둘째, 죄를 미워하시고 분명히 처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도피성 제도에는 한 가지 원칙이 있는데 고의로 살인한 자는 도피성을 방패로 삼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실수에 대해서는 자비를 베푸시지만 의도적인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응징하십니다. 죄를 가벼이 여기는 마음이 우리 안에 결코 없기를 바랍니다. 죄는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이고 반드시 처리되어야 할 악입니다. 셋째, 치밀하고 선명하신 하나님입니다. 이것이 고의에 의한 살인인지 아니면 실수에 의한 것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기준도 제시하십니다. 교회의 제도도 치밀해야 합니다. 두루뭉술하게 정해놓으면 불필요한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은혜로운 일도 선명한 기준이 있을 때 더욱 은혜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마음은 따뜻하게, 제도는 선명하게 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하는 것은 교회로서 성도로서 그분의 향기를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로서 우리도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죄를 미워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가길 소망합니다.